안녕하세요. 콜드모바입니다. 오늘은 그라나도 에스파다m 업데이트 간추린 뉴스 시간입니다. 3월 22일 금요일 업데이트 될 내용입니다. 먼저 가장 궁금해하실 밸런스 상향된 영웅들입니다. 끌로드와 배틀스미스 있지의 타수가 1타에서 2타로 늘었습니다. 배틀 있지는 전체적으로 공격적으로 변하고 힐 스킬이 추가되었습니다. 이름값 하는 건지 PVP 특화 캐릭이라고 합니다. 그 말은 사냥에는 약하다는 말로 들리는 건 저만의 착각이겠죠. 끌로드는 0tier로 상향되지 않는 이상 쓰기는 힘들 것 같아요. 이유는 아시죠? 그리고 기대되는 두 캐릭이 있습니다. 먼저 평타 공격이 3타로 변경된 베키입니다. 운영자 앙드레님 말. 현재 일선에 배치되어 있는 영웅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것 같습니다. 네, 1tier 확정이네요. 3번 스킬은 셀프 버프이고 나머지 세 가지 스킬 모두 범위입니다. 태권 형제들을 압살하는 마법형 격투 캐릭이 될 예정입니다. 아, 이거 갖고 싶은데. 마지막으로 캐논 슈터 클레어의 공격 속도가 상향되었습니다. 이 스탠스 4타로 떡상했는데 공속까지 올라간다면 제인과 함께 원딜 0tier가 될 것 같네요. 두 번째는 꼭 알아야 할 소식입니다. 개척이라고 지역별 별자리 지도 강화가 있습니다. 교환 상점에서 구입은 가능하지만 아직은 비추하는 컨텐츠였는데요. 이번에 필드 보스가 개척 재료 아이템을 드랍하게 되었습니다. 이로써 필드 보스는 꼭 시간 날 때마다 잡으시면 좋겠네요. 펫 알도 잘 주니까 잘 모아서 영웅 펫도 뽑아야죠. 세 번째는 장비 및 기타 아이템 드랍률 증가입니다. 오슈 이후의 지역에서 일반 몬스터가 드랍하는 희귀 영웅 장비류의 드랍률이 1.8배 상승하였습니다. 그리고 더 좋은 소식! 오슈 지역의 소장 스탠스 교본 조각의 드랍률을 3배로 수정합니다. 며칠간 단 하나도 못 먹었는데 이제 좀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교환 상점에서 조각도 판매한답니다. 동시에 다른 영웅들의 2번 스탠스의 가치를 높이는 작업을 하고 있으시답니다. 제인이 너무 독보적이긴 합니다, 정말. 그리고 나머지 간단하게 살펴볼게요. 영웅들의 스탯을 손보아 각각의 개성이 더 부각될 수 있답니다. 희귀 등급 이상의 펫들 경험치 획득이 상향됩니다. 아, 그럼 영웅 펫 욕심나서 안 되는데. 플러스 9강 무기의 이펙트를 추가한답니다. 3월 22일 금요일 업데이트 뉴스 여기까지입니다. 아, 그리고 다음 주 새로운 지역 사자의 대지 업데이트 예정되어 있습니다. 퀘스트 완료하고 딱 준비하고 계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내일 또 만나요.